오늘 분석할 종목은 바로 블록체인과 게임을 모두 잡은 위메이드입니다. 2025년 4월 28일 기준 위메이드의 주가는 28,200원입니다. 52주 최고가는 50,600원, 최저가는 27,100원인데요. 현재 주가는 최저가 근처에 머물고 있어 많은 투자자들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하락 압력이 여전히 강한 모습입니다. 그럼 기본적 분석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위메이드는 2000년에 설립된 게임 개발사로 미르의 전설 시리즈와 미르사, 나이트 크로우 같은 대표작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블록체인 플랫폼 WEMIX를 통해 게임 산업을 넘어 디지털 자산 시장까지 확장하고 있죠. 2024년 위메이드의 매출은 7,119억 원, 전년 대비 18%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은 71억 원으로 드디어 흑자 전환에 성공했어요. 순이익은 1,816억 원으로 상당히 인상적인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5,550원으로 계산되며 PER은 5.08배로 업종 평균 대비 크게 저평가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2025년 예상 EPS는 2,295원으로 낮아지면서 추정 PER은 12.29배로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성장성은 있지만 2025년 실적 감소 가능성은 유의해야 합니다. 자본 효율성은 아주 뛰어납니다. ROE가 무려 55.57%를 기록했거든요. PBR은 2.21배로 성장 기업으로서는 무난한 수준입니다. 부채 비율은 125.47%로 크게 위험한 수준은 아니지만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제 산업 흐름도 볼까요? 게임 산업은 모바일, AI, 블록체인 트렌드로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위메이드는 미르 IP를 활용해 글로벌 라이선스 사업을 확장 중이고 WEMIX를 통해 블록체인 게임 시장에도 뛰어들었습니다. 글로벌 매출 비중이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 국내 시장 침체에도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게임 규제와 시장 변동성은 여전히 리스크 요인입니다. 경영진 측면에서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박관호 회장이 경영 일선에 복귀해 회사의 전략 방향을 다시 잡고 있습니다. 2024년 흑자 전환은 이러한 경영 효율화 덕분으로 보입니다. 이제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 볼까요? 현재 주가는 52주 최저가 근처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RSI는 39.567로 하락 국면에 머물고 있고 MACD도 음수 영역에서 추세 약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1개월 기준 기술적 평가도 강한 매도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다만 애널리스트들의 목표 주가는 34,000원에서 53,000원까지 다양하게 제시되고 있어 현재 주가 대비 상승 여력은 충분히 존재합니다. 최근 거래량은 평균 수준으로 큰 변동은 없지만 거래량이 급등할 경우 추가 매수 시그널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최신 뉴스도 확인해 볼게요. 2025년 1분기 신작 게임 레전드 오브 이미르 출시가 예정되어 있고 WEMIX 해킹 대응을 위해 100억 원 규모의 자사주 buyback을 진행했습니다. 이는 블록체인 신뢰 회복을 위한 적극적인 조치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블록체인 시장 리스크, 그리고 게임 규제 강화는 단기 리스크로 계속 주시해야 합니다. 자, 이제 결론을 내려볼게요. 투자 매력도는 중으로 보이며 위메이드는 신작 게임과 블록체인 확장 전략으로 장기 성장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현재 주가는 2024년 실적 기준으로 보면 저평가된 상태입니다. 다만 2025년 실적 감소 예상과 기술적 약세를 감안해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장기 투자자라면 레전드 오브 이미르 흥행 여부를 지켜보면서 분할 매수를 고려하세요. 여러분, 위메이드 주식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